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사백이십칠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찬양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선례에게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clears throat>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clears throat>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clears throat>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든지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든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서 하늘 보라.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나. 천지 지은 주 여호와 나를 도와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주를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다정하신 목자 예수 어린 양을 돌보사 캄캄한 밤 지날 동안 나를 품어주소서. 선한 목자 내 주 예수 나의 기도 들으사 내일 아침 될 때까지 나를 지켜주소서. 좋은 옷을 입히시고 맛난 음식 먹이사 보이 길러 주시오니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나의 지난 허물 용서하여 주시고 친구들도 저와 같이 복을 받게 하소서. 아멘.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성들 성령의 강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생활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함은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봉사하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주님의 길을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니 주 나를 돌아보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 안에 늘 인도하소서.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아멘, 아멘, 아멘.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의 선하신 목자, 큰 목자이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선한 목자 예수님이 오늘 성경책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은 <clears throat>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마귀의 대적을 물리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말씀했습니다.
네.
그러므로 참 선한 목자 예수님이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영적 세계의 교훈을 우리는 예, 관심을 기울여야 됩니다. 영적 세계에는 천국의 세계가 있고 천사의 세계가 있고 성령의 세계가 있고 하나님의 세계가 있고 자비와 사랑과 긍휼과 은혜와 복된 영적 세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한편에는 에, 마귀의 세계가 있습니다. 마귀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마귀는 자신의 부하 귀신들을 어마어마하게 거느리고 있는 우두머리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와 귀신을, 귀신을 내어 쫓아야 됩니다. 마귀와 귀신은 사람들을 해치고 할퀴고 인생을 도둑질하고 실패케 하고 낭패케 하고 또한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으로 멸망으로 지옥 형벌로 끌고 가는 것이 마귀의 세력이요 악하고 더러운 귀신의 세력입니다. 이러한 마귀 귀신하고 대적해서 싸워야 됩니다. 이겨야 됩니다. 마귀를 알고 귀신을 알고 또한 우리가 갖고 있는 이길 수 있는 권세가 뭐가 있는지를 알면은 우리는 넉넉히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첫째, 마귀와의 대적은 어떤 겁니까? 마귀와 대적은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영적인 무기로 이겨야 됩니다. 마귀는 우리의 영혼을 도적질하고 생활을 도적질하고 멸망시키려고 여러 사람을 삼키려고 두루두루 쫓아다니며 살피고 있는 악한 영입니다. 그러므로 이 악한 영을 우리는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악한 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악한 영이 있다는 것을 대적하고 악한 영이 있다는 것을 알고 물리치고 대적해야 됩니다. 이 마귀와 귀신들은 무슨 일을 합니까? 거짓된 것을 가르칩니다. 잘못된 것을 가르칩니다. 거짓되고 잘못된 것을 진리인 양 포장해갖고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거짓말로 미혹하고 사람들을 속이고 또 <clears throat> 악한 거짓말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넘어지고 교만하게 하고 자만하게 하고 질투, 시기, 미움, 다툼, 전쟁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악한 마귀와 귀신들은 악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을 악하게 만들고 사람의 정신을 악한 정신을 가지게 하고 사람의 모든 말을 악한 말을 하게 하고 행동을 악하게 해서 그야말로 여러 가지 패망과 절망에 몰아넣는 것이 바로 마귀와 귀신들의 악한 짓입니다. 이런 마귀와 귀신들의 악한 짓을 알고 마귀는 우리 마음속에 미움을, 분노, 시기, 질투, 염려, 근심, 불안, 초조, 좌절, 절망, 우울감 이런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짓누릅니다. 이러한 마귀를 물리치고 귀신을 물리치고 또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마음속에 사랑의 마음, 평화의 마음, 정의의 마음, 소망스러운 마음, 평강한 마음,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 믿음, 하나님 경외 사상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좋은 것을 뺏어가려고 하는 것이 악한 귀신이요 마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어두워지고 근심, 불안, 초조, 절망감이 오고 마음이 어지러워지면은 귀신이 마음을 어지럽힌다는 것을 깨닫고 얼른 물리쳐야 되는 겁니다. 마귀는 육체적으로 가면 병을 갖다 줍니다. 마귀가 정신을 억압하면은 나쁜 정신, 나쁜 마음으로 그야말로 어, 나쁜 생각을 하게 합니다. 또한 마귀가 마음을 억누르면은 나쁜 마음, 복잡한 마음을 줘서 어, 혼란하게 만듭니다. 아주 그래서 못된 짓을 하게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누르는 것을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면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보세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좋은 성령을 주시고 좋은 것을 주시고 좋은 생각, 바른 생각, 옳은 생각, 영과 육과 생활 환경 속에 좋은 것을 주시지만 마귀는 악한 것, 나쁜 것을 갖다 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귀를 물리치는 이는 예수님이십니다. 도와주시는 이도 예수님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항상 의지하고 예수님 은혜로 믿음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억압하는 악한 귀신 마귀를 대적해서 물리쳐야 됩니다. 마귀, 악마, 귀신을 물리치는 방법은 두 번째 뭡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여 내어 쫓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악하고 더러운 귀신아 물러가라, 떠나가라, 떠나가라, 물러가라. 모든 생활 환경에서 물러가라. 모든 마음, 정신, 감정에서 물러갈지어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치고 떠나가라고 선포하고 외쳐야 되는 겁니다. 명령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런 마귀는 한 길로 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자꾸 읽어야 됩니다. 늘 기도해야 됩니다. 거룩한 찬송을 많이 불러야 됩니다. 또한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평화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화목하게 살아야 됩니다. 좋은 일을 해야 됩니다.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일로 인해서 마귀를 물리치고 대적하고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악하고 더러운 짓을 생각하고 말하면은 그건 마귀가 다가와서 악하고 더러운 말을 하게 하고 악하고 더러운 행동을 하게 하고 패망과 절망과 고통에 빠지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므로 악한 마귀가 다가와서 틈을 타고 나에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가 늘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마귀가 우리 가정에 못 들어오게 막아야 됩니다. 내 마음 감정을 누르지 못하게 막아야 됩니다. 항상 막아야 됩니다. 매일매일 막아야 됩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여러분 마귀를, 귀신을, 더러운 귀신, 거짓말하는 귀신, 교만하게 하는 귀신, 실패케 하는 귀신, 낭패와 절망과 고통과 멸망으로 끌고 가는 약한 마귀와 귀신을 내어 쫓고 대적하고 물리치고 항상 평안과 천국과 복과 행복과 평화와 화목과 그리고 즐거움을 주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 늘 사시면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여러분은 빛 가운데 있는 분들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입니다. 그 다음에 어둠에 있는 자들을 다 끄집어내서 빛 가운데로 오도록 인도하는 그런 영적이고 신령한 지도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역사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넓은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어두워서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할렐루야. 더럽고 추하고 악한 귀신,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과 마귀를 항상 내어쫓고 물리치고 승리하면서 행복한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